자, 좋습니다. 돈을 너무 스펙타클하게 쓰고 있고 이유도 너무 다양하죠?
안 돼요.
회초리 들어달라 했으니 저희가 찐 전문가의 솔루션으로 회초리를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새로운 멘토님이 오셨습니다. 너튜브에서 생활 속 금융 이야기를 아주 쉽고 유익하게 풀어주고 있는 전직 은행원이자 지금 금융 너튜브 델림 멘토님 오셨습니다.
아하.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영수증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분은 기분, 감정이 소비인 게 가장 큰 문제점이었습니다. 제가 소비 패턴을 보니까 이분은 특이점이 엔겔 지수가 낮아요.
오.
맞아요.
그리고 이분은 여행 가고 자기 개발하고 쇼핑하고 먹는 건 별로 쓰진 않고 제일 마지막은 적금, 저축. 아주 조금 이렇게 적금, 저축을 하고 있어요.
진짜 조금하죠? 예.
네, 이분이 이제 소비하는 패턴을 금액으로 제가 한번 봤어요. 자기에게 쓰는 비용이 얼마냐면요. 500만 원 중에 65%나 소비를 하고 있었어요.
65%.
네.
저축은 몇 프로예요, 그러면?
저축은 2.4%예요.
2.4요?
네, 100% 중에 2.4%예요.
최저네, 최저.
네.
지금 이제 적금 이런 거는 진짜 조금인데 이거 지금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이분은 블랙 소비를 줄이셔야 돼요.
블랙 소비.
블랙 소비가 뭐예요?
아까 계속 말씀하셨어요.
가는 돈이네.
뭘까요?
기억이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안 나요.
네, 맞아요.
나는 거.
우리가 술 먹고 필름이 나가면 블랙아웃 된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이분은 소비를 하고 자기가 뭘 했는지 모르더라고요.
이건 진짜 큰 문제예요.
아, 진짜.
근데 이것만 줄여도 청약에 넣는 2만 원을 10만 원으로 올려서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깜깜이 소비만 줄여도 청약을 넣을 수 있네.
청약 자격이 되려면 2만 원도 가능하지만 10만 원을 넣으시면 국민주택이나 민영주택이나 여러분들이 청약 원하는 곳에 넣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 수입에 비해서는 2만 원이면 청약은 너무나 아예 안 넣는 거나 다름없는 거예요.
하찮은 거죠, 하찮은 거.
그렇죠.
예.
깜깜이 소비만 줄이고 청약을 넣어도 내 집 마련의 꿈에 한 발 더 다가가는 거죠.
2만 원을 10만 원 늘리는 거 정도는 회초리도 아니야. 이분한테는.
예, 지금 당장 할 수 있죠.
더 강한 회초리가 필요한데 제가 보기엔 목표가 없는 것 같거든요.
예.
그렇죠.
네, 맞아요. 사회초년생에게 가계부를 써라, 뭐 저축을 90% 해라, 아주 좋은 말이지만 이분에게는 조금 더 강력한 동기부여가 필요한데요.
아, 예.
네.
예.
그래서 저는 이분이 쇼핑을 많이 하시니까 좀 저축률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해요.
아, 좋아요. 네.
근데 우리가 쇼핑을 하면 어디에 담아요?
쇼핑백,
장바구니.
장바구니.
네.
장바구니.
그렇죠.
이걸 담아놓고 delay 시키는 거예요.
아하.
지금 당장 결제하지 않고 3일에서 일주일 정도 우선 담아두기만 하는 거예요. 그래놓고 일주일 뒤에 다시 보고 이게 내가 정말 필요한가 안 필요한가 한 번 더 고민해보고 필요하지 않으면 과감히 삭제하는 거예요.
삭제.
근데 삭제만 하고 끝나면 안 돼요. 이 금액을 적금으로 넣는 거예요.
아, 이걸 산 거 셈 치고.
네, 샀다 치고. 그래서 이 금액을 한 달 모아보면 본인이 소비로 얼마나 썼는지 그리고 내가 얼마를 모을 수 있는지 불필요한 소비를 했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쇼핑 적금을 넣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좋은 방법이다.
쇼핑 적금.
저는 이 방법 송은이 씨한테 추천합니다.
왜? 왜?
이 언니도 바로 결제해요.
1년 안에 한 7억 모으시겠는데요?
그 사실은 그 장바구니 담아놓기만 한 거는 김숙 씨가 하고 있거든요.
네.
그 장바구니에 있는 금액만 1,000만 원이 될 때가 있어요.
그걸
쌓여서
쌓여서.
실제
한 번에가 아니라 쌓여서.
너무 담아만나.
들 수가 있어요.
너무 담아만나.
근데 저런 분이 문제점이 저렇게 담아놓고요. 나도 모르게 같이 결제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최악이야.
그래서 집에 콩나물 12개 온 적 있어요. 22개 온 적 있어요. 22개.
콩나물 국밥집 하는 줄 알았어요.
네, 그래서 반드시 삭제를 하시고 그 금액만큼 적금으로 이체를 하셔야 적금으로 들어가요.
산 거 셈 치는 거죠. 이건 내가 샀다 셈 치고 이제 돈이 들어가는 거죠.
그쵸. 예.
그러면 이제 돈 모으는 재미가 생기겠네요.
딜림도 해보셨어요?
이런 생각이 네, 저도 해봤어요.
얼마 모았어요?
저는 화장품을 좀 많이 샀었어요. 그래서 그래 이걸 적금으로 바꿔보자 이래서 모았더니 한 6개월 정도 모았는데 40만 원이나 모았어요. 박영진 씨 명언이 있잖아요.
네.
카드를 써도 나랑 카드사만 안다.
나랑 카드사만
내가 발라도 화장품 사랑 나만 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게 소비를 좀 줄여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아니 샀다 치고 통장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렇죠.
진짜.